안녕하세요. 제가 인스턴트팟으로 오늘은 추운 날에 진짜 잘 어울리는 감자탕 만들어 볼 거예요. 요즘 시카고 굉장히 춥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자꾸 따끈따끈한 탕류가 계속 땡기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감자탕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돼지 목뼈 삼 파운드 정도 되는 걸 준비를 했어요. 이거를 씻어서, 어, 찬물에 담가서 핏물을 좀 빼줄 거예요. 우선 아까 찬물에 담가서 핏물을 제거해줬던 그 돼지 목뼈를 인스턴트 팟에 넣고 저는 한 두 시간 정도 물을 이렇게 핏물을 빼줬어요. 그 뒤에는 제가 그때그때 집에 있는 재료로 이제 처음에 돼지를 끓인, 이렇게 뼈를 끓이는데 꼭 빠지지 않고 넣는 거는 양파랑 정종 같은 술이랑 된장이랑 생강은 꼭 넣는 편이에요. 대파도 있으면 대파도 넣는데 오늘은 대파는 없어서 그냥 생략할 거예요. 통 양파 하나 넣고 술도 조금 넣어줄 거예요. 한 네, 네 큰술? 요 정도 되면 네 큰술 정도 될 것 같아요. 물 일 리터 우선 넣고요. 오백 더 넣어줄게요. 이렇게 너무 많이 안 넣을게. 나중에 또 넣을 재료가 많기 때문에 물 일 점 오 리터 여기다 넣고, 그리고 보통은 생강을 한 요 정도 엄지손가락 크기로 넣어주는데 저는 지금 집에 생강이 없어서 그냥 생강 가루를 조금 넣어줄 거예요. 사분의 일 티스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된장, 된장 한 큰술 정도? 오, 통마늘 한 주먹? 한 여덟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넣고, 오늘은 파가 없어서 파는 생략했어요. 대파나 파 있으신 분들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돌리고 이 밸브를 실링으로 다시 돌려주신 뒤에 pressure cook 매뉴얼 버튼으로 눌려서 킵 웜은 한번 눌려서 취소를 시켜주시고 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눌려서 저는 이십 분으로 세팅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압력은 강제 배출하지 않고 저 그냥 자연 배출해 줄 거예요. 이제 고기가 되는 동안 그 전에 미리 양념 다대기? 양념장을 만들어서 놔둘 건데요. 우선 마늘부터 다진 마늘 한 네 큰술? 세 큰술, 네 큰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고춧가루 두 큰술, 그리고 된장, 된장 한 큰술, 그리고 청주 두 큰술, 그리고 보통 제가 여기다가 국간장 한 큰술 정도 넣어서 그 조금 더 농도를 조절을 해주는데 집에 국간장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소금 조금 넣고 술을 조금만 더 넣어서 농도를 조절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양념 다대기장 완성이에요. 이게 압력이 이제 다 빠져서 한번 열어볼게요.
<laughs> I'm just dancing, Mama.
위에 있는 기름이랑 이게 약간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를 걷어주고 계속해서 조리를 해줄 거예요.
<laughs>
감자를 조금 큰 거 두 개를 껍질을 벗겨서 좀 잘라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제 뚜껑이 열린 상태에서 소테 모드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온도는 노멀로 그냥 조절해주고 시간은 그냥 최대치 삼십 분으로 조절을 해줄게요. 계속 해주면서 위에 뜨는 기름은 최대한으로 걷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안에 감자를 조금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넣어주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김장하면서 남았던 우거지를 데쳐서 된장이랑 마늘에 약간 버무려서 냉동시켜 놓은 거예요. 이거를 한 덩어리 넣어줄게요.
That ball.
이게 지금 국물이 약간 된장을 조금만 넣고 해서 굉장히 슴슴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만들어줬던 양념을 우선 이 정도 넣고 나중에 모자라면 조금만 더 넣어줄 거예요.
양념은 진하게 하면 약, 다시 약하게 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저는 늘 조금 남겨두고 모자라면 나중에 조금 더 넣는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끓이고 다 끓고 나서 이제 들깨가루를 넣어줄 건데 지금 이 감자만 다 익으면 먹으면 돼요. 그리고 제가 그 고기를 삶을 때 물을 많이 잡지 않았던 이유가 후에 이렇게 나중에 감자랑 야채가 들어가면 이게 부-, 부피가, 물 부피가 올라가는데 이게 조금 많이 올라가면 끓다가 여기로 넘, 넘쳐요. 그래서 조금 물 높이를 아주 높지 않게 잡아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고기를 미리 한번 초벌을 삶으셔가지고 감자와 함께 음, 고기랑 같이 양념 다 넣고 조리를 하시는 경우도 있긴 한데 저는 그렇게 하면 감자가 너무 물러져서 그렇게 하기보다는 고기를 먼저 조리를 하고 난 뒤에 이렇게 감자를 넣고 감자가 익는 만큼 하는 조리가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감자가 다 익었기 때문에 어, 그 들깨가루를 넣어주면 되는데 저희는 지금 먹을 건 아니라서 먹기 직전에 다시 들깨가루를 빻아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응? 이렇게 두 큰술 정도만 부셔서 감자탕에 넣어줄게요. 깨는 좋아하시는 정도 넣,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많이 넣으니까 완전 걸쭉해져서 음, 요 정도만 넣을 거예요. 맛있어요. But I think I was kind of like a,
맛있어요, but not real 맛있어요.
uh, you know what it is.
맛있어요, but not 맛있어요. Yep. Uh, well, maybe you want it spicier, honey.
No, I think it's like the 깻잎. Our kids don't like that 깻잎.
What can you? The seeds?
The seeds, mm, that like that distinct flavor.
What? That's what makes it delicious. Oh, you kids.